오늘은 전설의 일본 트레이더 코테가와 다카시 BNF의 매매법과 인생 스토리를 들어보려 합니다. 대인 기피증을 겪던 그는 1998년 머니 혁명 다큐멘터리를 보고 주식 시장에 뛰어듭니다. 아르바이트로 모은 160만 엔, 단돈 1600만 원으로 시작해 오직 기술적 분석과 25일 이동평균선만을 신봉했죠. 기업 분석은 무시하고 내리면 사고 오르면 판다는 기계적인 역발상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2005년 모두가 경악했던 제이컴 오발주 사태를 기회로 잡아 수백억 엔을 벌어들였고 결국 230억 엔이 넘는 자산을 일궈낸 은둔형 천재 트레이더의 광기 어린 성공 논리를 지금 공개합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998년 저는 대학 법학부 4학년을 다니고 있었지만 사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람들과 마주하지 않는 직업을 찾던 저는 마사지사라도 되어야 하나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NHK에서 방영한 머니 혁명이라는 다큐멘터리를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은 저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곳에서는 오직 냉철한 숫자와 논리가 지배하며 인간적인 감정이나 관계가 완전히 배제된 치열한 자본주의 시장을 보여주었죠. 저는 곧바로 깨달았습니다. 이 주식 시장이야말로 커뮤니케이션 장애를 겪는 저에게 세상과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유일한 탈출구라는 것을요. 저는 더 이상 대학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다고 판단했고 4학년을 중퇴하는 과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르바이트를 쪼개 모은 돈 160만 엔, 우리 돈으로 약 1600만 원이라는 초기 자본금이 제게 전부였습니다. 이 돈을 가지고 저는 2000년부터 주식시장이라는 거친 바다에 제 몸을 던지기로 했습니다. 저는 집안의 작은 방을 완벽하게 외부와 단절된 은신처로 만들었습니다. 저의 공간은 오직 6대의 모니터와 3대의 컴퓨터가 지배하는 작은 사령부가 되었습니다. 이 모니터만이 외부 세계와 저를 이어주는 유일한 통로였고 컵라면과 우동이 주식거래 중 저의 주된 식량이었지요. 저는 제 모든 판단 기준을 오직 객관적인 사실, 즉 주가의 움직임에만 의존하기로 스스로에게 맹세했습니다.
기업의 실적이나 가치 PER, PBR 같은 기본적 분석은 완전히 무시하기로 했죠. 증권 방송이나 익명의 주식 투자자들의 말처럼 감정에 휘둘리는 정보도 모두 소음으로 치부했습니다. 나의 투자 철학은 단순하고 기계적이어야 했습니다. 저는 오직 주가의 움직임, 특히 25일 이동평균선 MA를 핵심 지표로 삼아 매매 타이밍을 결정했습니다. 제 목표는 하루 평균 수익률 1%를 달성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손실이 나더라도 보유기간은 11일을 절대 넘기지 않는 단기 스윙 전략을 엄격하게 지키기로 했습니다. 160만 엔이 모두 사라지는 공포는 언제나 저를 따라다녔지만 저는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끝까지 살아남아 기회를 포착하는 것임을 되뇌었습니다. 저는 이제 코테가와 다카시라는 본명 대신 BNF라는 익명성 뒤에 숨어 시장의 파동을 읽는 고립된 트레이더로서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저를 히키코모리라고 부르겠지만 저는 이 방 안에서 논리의 힘으로 세상을 지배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160만 엔이 저를 어디까지 데려가 줄지 저는 오직 제 논리적 시스템에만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8시 15분이 되면 잠에서 깨어 모니터 앞에 앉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 시간은 미국 증시와 야간 선물 시장의 최종 데이터가 저에게 전달되는 중요한 순간이었죠. 나의 고립된 방은 멈추지 않는 정보 처리 공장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장중에는 무려 500개에서 700개에 달하는 관심 종목을 쉼없이 모니터링하는 광기 어린 작업을 반복했습니다. 저는 오직 유동성이 풍부한 대형주들만을 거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나의 핵심 전략은 단순하지만 실행하기 극도로 어려운 역발상 매매역 추세 매매였습니다. 주가가 5%에서 10%가량 갑자기 급락하는 순간을 포착하는 것에 집중했죠. 익명의 주식 투자자들 엑스트라 익명의 주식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투매를 일으키는 그 순간이야말로 나의 논리가 개입하여 매수해야 할 지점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저는 매수 후 주가가 단기 반등을 보이며 13%의 이익 구간에 도달하면 지체 없이 매도하여 수익을 확보하는 과정을 기계처럼 반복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은 늘 승리만을 안겨주지 않았습니다. 순간적인 변동성으로 인해 100억에 달하는 자금이 단 10분 만에 증발할 수도 있다는 극심한 공포와 스트레스가 저를 덮쳤습니다.
그러나 저는 감정적으로 손실을 회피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손실이 발생하면 즉시 매도하여 손절하는 규율을 철저히 지켰습니다. 저는 가능성을 무시하는 것이 곧 손해라는 논리적인 확신을 스스로에게 독백했습니다. 이 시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포착하려는 강박적인 집중이 저를 지탱하는 유일한 힘이었죠. 저는 감정에 압도되면 필연적으로 실패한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주식 거래는 재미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논리가 시장의 비이성적인 움직임보다 우위에 있음을 증명하는 숙명과 같은 과정이었습니다. 나의 자산은 비록 하루 1%라는 작은 목표였지만 복리 효과를 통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방은 나의 전쟁터였고 나는 오직 데이터와 논리라는 무기만을 가지고 홀로 시장의 심리와 맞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저의 자산 규모가 억 단위를 넘어 더욱 커지기 시작하면서 저는 새로운 종류의 압박에 직면했습니다. 이 거대한 자산을 운용하는 데 있어 단 한 번의 실수라도 발생한다면 그 손실 규모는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치명적이었죠. 따라서 저는 리스크 관리를 저의 투자 시스템에서 최우선 과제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저는 단 한 번의 거래에도 총 자본의 1% 이상을 베팅하지 않는다는 새로운 규율을 철저히 추가하고 준수했습니다. 이전보다 더 높은 수준의 정밀도가 요구되었기 때문에 저는 캔들 패턴과 RSI 지표를 활용하여 급등락 시점의 매매 정밀도를 극대화하는 분석 기술을 심화시키는 데 몰두했습니다. 저는 시장의 모든 하락세나 변동성이 일시적인 노이즈일 뿐이며 이는 곧 매수 기회로 전환될 수 있음을 논리적으로 인지했습니다. 주위에 있는 익명의 투자자들이 단기 급등주에 몰려다니며 큰 수익을 노릴 때도 저는 나의 견고한 원칙을 단 한 번도 어기지 않았습니다. 저는 시장의 소문이나 외부 정보에 휘둘리는 것은 나의 논리적 시스템을 파괴하는 행위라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독백했습니다. 유동성이 풍부한 대형주를 거래할 때도 저는 대규모 주문이 시장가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도록 주문 분할과 정교한 타이밍 조절을 하는 새로운 운용 기술을 개발해야 했죠. 나의 자산은 안정적으로 10억 엔을 돌파하며 고립된 환경 속에서 제가 구축한 이 시스템의 유효성을 확실히 증명해 주었습니다.
저에게 있어 돈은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나의 논리가 시장의 비이성적인 움직임보다 항상 우위에 있음을 증명하는 과정 자체가 저의 투자 목적이었습니다. 저는 이 방이 저의 성역이자 전쟁터이며 저 혼자서 매일 시장의 심리와 싸우는 외로운 장군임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 규율과 원칙의 전투에서 결코 패배할 수 없었습니다. 2005년 12월 8일은 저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극적이고 결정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날 제이컴이라는 회사의 신규 상장 주식 거래가 시작되던 순간 전대미문의 사건이 터졌습니다. 미즈호 증권의 한 직원이 치명적인 오발주 실수를 저지른 것입니다. 원래는 주식 일주를 61만 엔에 매도해야 했지만 직원은 그만 1엔에 61만 주 매도라는 정반대의 주문을 시스템에 입력해버렸습니다. 저는 모니터를 통해 이 비정상적이고 비이성적인 급락 거래를 즉각적으로 포착했습니다. 저의 논리 시스템은 이것이 단순한 시장의 움직임이 아닌 시스템 오류로 인한 거대한 매수 기회임을 순식간에 분석해냈습니다. 미즈호 증권 직원이 사태를 파악하고 거래 중단을 요청하기까지 저에게 남은 시간은 단 몇 분에 불과했습니다. 저는 지체 없이 제가 보유하고 있던 현금 전액을 동원하여 제이컴 주식 7,100주를 매수하는 대규모 주문을 넣었습니다. 시장은 이미 미즈호 증권의 실수로 인해 걷잡을 수 없는 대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저는 거래가 정지되기 직전 매수했던 주식을 모두 매도하는 초단기 고수익 거래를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그 결과는 저 스스로도 믿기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단 몇 분 만에 저의 초기 자본금의 수백 배에 달하는 20억 엔 약 200억 원 이상의 수익이 저의 계좌에 폭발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저는 감정이 아닌 오직 논리적 판단만이 시장의 비이성적인 실수로부터 가장 큰 이익을 취할 수 있음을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이 클라이맥스적인 사건은 저의 존재를 익명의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식 오타쿠라는 별명으로 급속히 퍼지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의 은둔 시스템은 이 극적인 순간을 통해 초기 자본 160만 엔을 수백억 엔대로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며 전설의 서막을 활짝 열었습니다. 저는 이 승리가 저의 논리 시스템이 이룬 위대한 성과임을 다시 한번 독백했습니다. 자산 규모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200억 엔에 육박하면서 저는 이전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문제에 직면했습니다.
이제 저의 작은 단타 마이너스 스윙 방식은 유동성 문제로 인해 실행하기 어려워졌습니다. 제가 대량 매수 또는 매도 주문을 넣으면 그 주문 자체가 시장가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나의 거래가 곧 시장의 변동성이 되는 모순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거래 대상을 시가총액이 크고 유동성이 가장 풍부한 대형주 30위 이내의 종목으로 더욱 엄격하게 한정해야 했습니다. 또한 저의 대규모 거래 흔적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문 분할과 정교한 타이밍 조절을 통한 새로운 운용 기술을 개발해야 했습니다. 수백억을 운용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극심했지만 저는 이것이 자본주의 게임의 다음 레벨이며 피할 수 없는 도전임을 냉철하게 독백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기업 실적이나 외부 정보 애널리스트 리포트 등을 철저히 무시하고 오직 주가 차트만을 나의 운용 근거로 삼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하루 1%라는 수익 목표는 액수면에서 너무 거대해졌으나 장기적으로 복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나의 논리 자체는 변함이 없음을 인지했습니다. 나의 은둔 시스템이 이 대규모 자산운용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함을 증명하는 것이 나의 마지막 숙제였습니다. 저는 이 돈으로 주식을 그만두고 평생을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유혹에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다시 한번 가능성을 무시하는 것이 손해라는 저의 핵심 원칙 때문에 멈출 수 없었습니다. 저의 계좌는 이제 전 세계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하나의 거대한 블랙박스가 되었고, 저는 이 방에서 나의 논리적 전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돈이 아니라 논리가 승리하는 과정을 완성하는 것이 저의 유일한 목적이었습니다.